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참문TV의 오늘 사회를 맡은 김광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봉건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금요 철야 예배를 마치고 우리 목사님 모시고 또 우리 교회 우봉건 집사님과 함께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 참문TV 가족 여러분 같이 저희 TV를 많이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질문할 사항은 시더스 살리기 운동본부에서부터 여러 가지 시더스 재건에 많이 힘쓰시고 여러 가지를 이제 애쓰시고 계신데요. 지금 살리기 운동본부에 많이 들어가 있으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어떤 것일까요?
네, 참 그 이야기하기 잠시 앞서서 우리 이제 우봉금 집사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셔서 반갑고요.
네.
하여튼 우리 참문TV 가족 여러분들에게 잠시 인사 말씀 한마디 하고 싶으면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예. 요즘은 카톡방에서 시끌시끌하고 문제가 뭐라고 참 보십니까? KT 방송에서 문제가 뭐라고 보라고 하는데 제가 이해가 안 가고 좀 물어볼 게 질문할 게 있습니다.
네.
목사님.
그래요. 저 뭐 지금 그렇지 않아도 그 많은 이렇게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을 보면은 사실상은 늘 얘기하지만은 그 각자 생각을 가지고 상대가 말하는 걸 갖다 좀 깊이 한 단계 이제 묵상하면서 상대가 말하는 내용이 저게 무슨 말이고 왜 해야 되는가 이유를 발견하고 답변을 하면 그런 일이 벌어질 일이 없는데 마치 여러 가지 논란의 소재도 아닌 걸 갖다 논란을 일으키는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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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데서도 큰 논란의 소지가 왔는데 개인적인 문제와 공적인 문제 이걸 갖다가 구분하지 못하는 데서 가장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예.
이제 개인적인 문제는 개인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이거를 마치 이제 우리가 잠깐 이 얘기하다 보니까 참 굉장히 예민한 것도 되는데 제가 뭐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얘기한다면 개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을 공론화 시켜버리고 이번에 좀 사실상 깜짝 많이 놀랬던 것도 저는 상상할 수 없게 된 것이 제가 방송을 실수를 한 게 하늘을 찌를 만한 오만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런 상태에 이렇게 오만한 최종열 목사와 함께 KTN 방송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는 주제를 놓고 이 카톡방으로부터 여기다 다 올려놓으니까 이것은 어떤 면으로 보면 여론재판 이렇게 인민재판하는 것 같은 이런 데 여기 뭐라 그런 성격을 띈 거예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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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기 때문에 이래 돼버리면 다 한마디씩 다 하게 만들어놨죠. 그렇게 개인적으로 할 걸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렇게 돼버리면 이거야말로 좋게 표현하면은 좋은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나쁘게 표현하면은 인민재판하는 것 같고 여론재판하는데 여기다 여기 회부를 다 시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됐든지 간에 나의 말의 실수라든가 아니면 제가 진정하러 여기다 하고자 하는 내용 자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앞으로는 갖다 우리가 시더스 신탁에서 이거 살리고 살려나가고 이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을 경우 같으면은 방송도 그렇게 공과 사를 나눠서 방송할 수도 있고, 그래 그러니까 공적인 걸 다뤄야지 사적인 걸 다루면 언제든지 논란의 소지가 가져올 수밖에 없단 말이야. 공과 사를 분별할 수도 있어야 돼갖고 또 그다음에 회사가 됐든 직업이 됐든 수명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사업의 수명도 제천이요. 일의 수명도 제천이요. 사람의 수명도 목숨도 제천에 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KTN 방송이 됐든 무슨 뭐 메시지라고 있는 목사가 됐든 간에 다 수명이 있단 말이야.
예.
이걸 가려고 그러면 네 가지 가장 근본이에요. 뭐냐? 첫째, 누구를 위한 메시지냐? 다른 면은 누구를 위한 방송이냐? 그리고 두 번째, 이 메시지가 내가 뭐의 나의 직업적인 메시지냐? 아니면은 방송을 위한 방송을 하는 것이냐?
예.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본질은 갖다가 하나도 묵상도 안 해보고 마음에 담아보지도 않고 문제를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럼 시더스를 살리기 위한 여기 메시지냐? 시더스를 살리기 위한 방송이냐? 이런 거. 그리고 사실적으로 이것이 하늘의 뜻을 이루는 방송이냐, 하늘의 뜻을 이루는 메시지냐, 이런 감각, 가장 근본 기본이 이런 것들 찾아서 우리가 정말다가 살리는 일, 살리는 방송, 살리는 여기 뭐야 운동을 펼치고자 하는 가장 근본 기초가 되어지는 질문을 네 가지 던진 거예요. 요걸 강하게 담당자들이 있고 다 풀어가야 될 그 대상을 놓고 한번 내가 강하게 좀 표현을 한 것뿐입니다.
예.
근데 이랬던 것이 개인을 거론했다, 내용을 이랬다 이래가지고 막 공론을 하고 나니까 사실상 당연히 한마디씩 하라 그러면 10사람 하면 10마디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만이 하늘을 찌르는 최종열 목사가 했던 이 말이 이것 때문에 KTN 그것이 마치 또 김홍근 대표의 그분의 의중도 다 실린 것 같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김홍근 대표는 그냥 뭐 이렇게 얘기 듣다가 뭐 그랬다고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이래갖고 그러면 모르겠다, 네 알아서 해라 이런 정도 했지 본인이 그렇게 해서 이름을 실려갖고 나간 거는 본인도 몰랐다고 해요.
예.
그래 이런 식이 돼버리니까 전부 이것이 뭐 의미 있는 대화, 의미 있는 대화를 구사해야 되는데 의미 없는 대화야. 탁구볼 치듯 이 말하면 이 말하고 이 말하면 이 말하고 이런 식으로 대화에서 가장 큰 부재가 일어났다. 그럼 이런 걸 여기 마무리 짓기 위해서는 첫째 먼저도 그렇고 둘째도 그렇고 신중하게 여기 뭐야 읽고 신중하게 답변할 수 있는 이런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는 한 계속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감사한 게요. 그런 논란이 일으면서 정말 찐 우리 목사님의 제자들이 전국 곳곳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물론 그것 때문에 이제 목사님한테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말도 있었지만 정말 목사님의 말씀이 거기에 진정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전국에 많은 찐 팬들, 찐 제자들이 생겼다는 거에 저는 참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질문은 지금 12.12 사태가 터짐으로써 많은 준조합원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조금 앞서도 한마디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변하겠는데, 우리 사회를 보시는 우리 여기 김광현 사회자님도 사실은 이런 사건을 통해서 전국에서 뭐 찐팬들이 많이 만들어졌다 이런 그런 대화도 부적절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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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예, 그런 얘기를 함으로써 뭔가가 표를 가르고 이럴 수 있는 대화가 하게 됐다면 적절한 대화는 아니고, 다만 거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린다면은 이런 말을 많이 쓰지요.
네. 아, 네. 네. 네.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이래요.
아멘. 맞아요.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 없다 이 차원에 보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할 때, 아, 하나님이 준비된 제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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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곳에 있구나.
네.
이렇게 보고 그걸로 끝이 나야 되지.
네.
찐판이 생겼다라든가 뭐가 생겼다 하면 지지 세력을 해갖고 뭔가를 세를 규합하려고 했던 이런 게 전달되기 때문에 질문 자체가 그런 건 좀 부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두 번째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여기 시더스 사태에서 많은 어려움 당하는데 진짜 어려움은 뭐냐?
<laughs> 아, 아, 네. 아, 그럼 제가 또, 네, 네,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laughs> 네.
한마디로 제가 여러 번 표현했는데 이것도 전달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니, 돈 먹고 사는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다 밥 먹고 살지 돈 먹고 사는 사람 없거든요.
없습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네.
네.
돈을 먹고서 사는 게 아니야. 밥을 먹고 사는 거지.
밥을 먹고 살아야지.
예.
네.
그런데 마치 돈이 없으면 죽을 것 같지.
네.
여기서부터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뭐가 가장 문제가 되냐면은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예요.
그럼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인데, 그러면 그거를 이길 수 있는 정신력이 있으면 살아날 수 있어요. 그럼 정신력이 있으면 이길 수 있어.
아멘.
그러면 정신력이 이길 힘이 있으려면 뭐 영원히 힘을 얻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 모든 문제 속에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뭐가 문제냐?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답이 있게 돼 있어요. 답을 못 찾는 것이 문제지 빨리 돈이 안 나올 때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사실은. 파고들어보고 파고들어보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것이 문제다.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속에는 중요하게 앞서도 말했습니다만은, 자, 인명은 제천이고 생사복이 하늘의 손에 달렸고, 그 하나님이 이런 문제를 다 봤어요. 그동안에 이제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뭐냐, 처음에는 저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상은 회장이 너무 좋은 사람으로 알았고, 너무너무 참 크리스찬으로 바람직하고, 산업선교사들도 모델적인 산업선교사까지 느꼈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알고 보니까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왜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팔아서, 성경을 팔아서, 선교사라는 이름을 팔아가지고 이 안에 들어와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70%가 목사님, 사모님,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 집사님 이렇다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걸 가지고 사기치는 그 사람, 그것 때문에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해서 있는 이 사람들 다 사기를 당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걸 왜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이런 사건이 벌어져 이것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마치 이런 사건을 보고 이런 사건을 통해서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찾아야 돼. 이걸 못 찾는 게 이게 문제였다고. 그래 근래에 와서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러잖아요. 참 이상은 전 회장님, 사기가 뭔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 얘기하잖아요. 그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았기 때문에 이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크리스찬들의 여기 뭐 지도자라고 말하시는 목회자, 산모, 장로, 권사, 뭐 집사, 성도님 이분들을, 그럼 이분들을 왜 사기당하게 내버려뒀느냐 말이에요. 알고 보니까 이 대한민국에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전 세계를 갖다 구원하는 이 선지자적 나라로도 선지자의 나라로 제사장 나라도 뽑았는데 이걸 다 망각시키고 그 너희들 자신도 제사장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 걸 모르고 있었잖아. 그래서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담당해야 되는 게 이걸 사전 차단하느라고 세계에 있는 모든 사단 나라의 모든 게 다 동원해서 대한민국을 사기공화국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
그래서 이 사기공화국으로 돼 있는 걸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지도자에 있는 목회자, 사모, 장로, 권사, 집사 이런 분들은 바로 사기공화국을 생기공화국으로다가 세워갈 사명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사기공화국을 생기공화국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이 기도를 할 때부터 이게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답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걸 못 찾고 있었던 것이 또 하나의 문제였다면 이제 그게 찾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쳐다보면은 진짜 많이 어려움 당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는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 정신적인 힘, 체력적인 힘이 있으면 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영역과 지력과 체력이 딱 갖춰져 버리면 그게 능력 있는 사람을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 갖고 능력 있는 사람을 바꾸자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 버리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아멘.
지금 내가 뭐야? 아직 군대 갔을 때 우리 저 집사님 그 저기 군대 가보면 여기 이제 전반기 후반기 한번 이거 교육과에서 봤잖아요. 왜?
예.
군인다운 군인으로 훈련시키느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문제를 통해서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영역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을 딱 갖추면은 그때부터 사기공화국을 생기공화국을 바꿀 수 있는 능력자로 세워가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예.
아멘, 맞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오력을 받아야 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네.
저희 우리 하원 교회가 2024년도에 표가 이 시대에 임해 있는 3재앙을 막는 3전도 운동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가 질병 재앙 시대를 막는 참건강 전도운동이고요. 두 번째가 가정 파괴 시대를 막는 원가정 회복운동. 세 번째는 인간 말살 시대를 막는 참복지 전도운동이라는 표를 지금 걸고 저희가 기도하고 있고요. 또 그거를 목사님이 15년 전, 20년 전부터 말씀을 깨닫고부터 이 시대에 정말 만연해 있는 질병, 재앙 이것을 막을 것을 놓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셨는데요.
네.
여기에 대한 해답과 또 어떻게 이런 주제에 대해서 또 공부하시면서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세상을 갖다 살면서 유리방황하는 삶을 37년을 사는 거예요. 그동안에 그 유리방황하는 아무리 여기 노력을 해도 되는 일이 있고 안 되는 일이 있어요. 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가? 이게 인간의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다 보니까 참 조상을 잘 섬기면 되는 건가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시향제 지내면서 이걸 준비하기도 해봤고, 인간의 문제를 풀어보기 위해서 종교를 가져보느라고 절에도 가고, 그런가 하면은 철학을 공부해가고 철학으로도 풀어보고, 한때는 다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해서 철학 공부도 해보고, 그 다음에 제사 지내는 거에 대해서 그것도 상 차리는 것도 배우고, 그 다음에 참 인생을 논하다 보니까 종교를 통해서도 해결을 해보려고 다 섭렵을 하다가 보니까 진짜 풀어도 풀어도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문제가 많아지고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 도대체 이게 왜 이럴까? 이렇게 고민 고민하며 찾아서 유리방황하는 삶을 하다가 인생이 다 지친 거예요.
예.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살다가 끝나면 일찍 누가 말했는지 몰라도 굵고 짤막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유서까지 써놓고 생을 마감하려고 했던 겁니다.
아, 예.
그래서 마지막 길을 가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길로 들어갔던 거예요. 이게 바뀌고 나니까 눈이 열리고 보니까 그동안 세상이 하나님의 여기 뭐에 통치를 받고 살아야 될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나는 바람에 세상이 사단 나라에 사로잡혀서 영리로 돌아가고 있는 게 눈에 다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건강하게 살아갈 길이 없다는 거.
아멘.
그러니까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의 병, 정신의 병, 사상병, 식원병, 뭐 이렇게 습관병, 온갖 병이 합병과 일어나기 때문에 점점 점점 병이 늘어나기 때문에 뭐 지금도 잘 생각해 보면 느낄 거예요. 우리가 클 때는 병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
지금은 뭐 얼마나 병이 많고 병원 아니면 일이 안 돼. 이렇게 그 병마가 득실거리고 너무 이게 팽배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질병의 재앙으로 몰려오고 있고, 그래서 질병 때문에 이게 저기 약물 중독을 살해당하고 병원에 가서 다 불구자 만들어 나오고 너무너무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게 만연돼 있다고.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는 참건강 전도운동밖에 답이 없다. 이래서 이제 이걸 찾아서 이제 하기 시작된 게 98년도부터 이런 걸 시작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때서부터 이게 필요하니까 세포 면역학, 영양 면역학 이런 것도 공부하게 되고, 시적이 여기 뭐 식품 영양학 같은 것도 공부도 하게 되고, 또 각종 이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해부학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해야 되겠어요.
아멘.
그 해부학 공부도 한 6개월 동안을 내가 따라다니면서 해봤어요. 누구한테 이걸 받았느냐 하면은 지금 동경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온 진짜 정신과 의사로다가 아주 좀 이름이 있는 자살 예방 연맹에 하고 있는 박상의 박사라고 하는 그분을 통해서 내 이런 거에도 좀 공부도 하고 배운 적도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그런 것도 기초로 다 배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쳐다보니까 가만히 쳐다보니까 옛날에 다 결혼식 할 때 어땠어요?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도록 백년해를 두고 결혼했잖아요.
파뿌리 되지. 예. 예.
근데 지금은 몇 년 만에 다 이혼을 하고 있는지 통계를 혹시 알고 계신 게 있나요? 지금은 통계가 나온 게 5년 8개월 만에 다 평균적으로 이혼한다고 돼 있어요. 이거만큼 어마어마하게 실이 가정 파괴 시대가 문 앞에 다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회복하려고 하다 보면 에덴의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여기 그 최초의 가정에서 있었던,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하게 모델적인 가정이라고 얘기한다면은 출애굽기 2장 1절에 나오는 레위 족속 남자 중 하나가 레위 족속 여자에게 장가 들었다 이런 말이 나와요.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과 아버지 아므람과의 결혼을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네.
이런 것처럼 원가정을 회복하는 운동을 하지 않는 한 가정 파괴를 막을 길이 없다. 그래서 그때부터 결혼 설명서, 결혼 건축가, 하나님은 웨딩 플래너, 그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행복, 파이프 행복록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결혼에 관련된 책도 수없이 여러 가지를 본 거예요. 그래서 원가정 결혼, 여기 성경학교를 이런 걸 만들어갖고 시도도 해봤고, 그리고 마지막 분 하나 더 얘기 드린다면은 인간 말살 정책이라고 그러는 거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받았다면 하나님의 영적인 존재예요. 그 인간만 영적 존재란 말이야. 그래서 인간만 예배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절도 하고 이런 걸 하는 거라고. 그렇지. 개가 절하고 제사 지내고 예배 드리는 거 봤어요? 고양이가 그런 걸 봤어요? 사람같이 생겼다고 해서 원숭이가 그런 걸 봤어요. 그래서 영적 존재인 인간이 완전히 짐승과 버러지 형상을 딱 바꿔놓는 것이, 이것이 사람보다가 짐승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 인생을 도둑질하는데 첫 번째 나온 게 뭐냐? 미안하지만 동양 철학, 역학, 주역으로 들어가서 볼 때 자, 축, 인, 묘, 진사, 오, 미, 신, 유, 수, 해 이런 얘기를 하면 또 목사님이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이거 미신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제 쥐띠 이럴 때 머리는 쥐시고 사람은 몸뚱어리고, 그러니까 머리는 소고 몸뚱어리 이런 식으로 사람 형상을 짐승의 형상 다 뒤바꾸는 거.
아멘.
이것이 인간 말살 정책 첫 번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의식도 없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은 문제만 터지면은 우상을 만들고 우상에게 절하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인간 말살 정책이 딱 오다 보니까 이게 끝없이 인간이 인간 죽이는 걸 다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지 대상자도 다 전락돼갖고 다 안절뱅이를 만들어놔요. 그래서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으로 싹 바꿔놓을 만큼 인간성을 회복시켜 놓는다. 이런 뜻에서 참복지 전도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래서 인간 말살 재앙시대, 가정파괴 재앙시대, 그리고 뭐야? 질병 재앙시대를 3재앙을 막아내는 전도운동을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이래서 이걸 시작하게 된 것이고, 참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총체적으로 응답을 받는 여기까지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목사님의 그 환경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모든 어려움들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뭐 종교를 찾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인생이 바뀌면서 이런 것을 공부하시다 보니까 이런 삼전도 운동, 이 시대에 임해 있는 삼재앙을 막는 삼전도 운동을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여지껏 이끌어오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12.12 사태 터지면서 전국에 다니시면서 영접운동도 꽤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그분들이랑 많이 연락이 좀 되고 있는지 또 아니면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연락들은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신지 네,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메시지를 통해서 참문TV라든가 KTN 한국 방송을 통해서 많이 듣고 있으면서 그분들이 직간접적으로 문자도 남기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 갖고 댓글도 달아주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많이 소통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참으로 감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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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묻질 않아서 제가 마무리 한마디 좀 오래 할 수는 없으니까 얘기 드리는데, 지금은 신탁, 시더스 신탁 주식회사가 세워졌고, 이걸 갖다가 그리고 이제 여기 시더스 신탁의 이제 관리자인 천고법인과 이성희 변호사님이 있는데, 지금 가장 이 안에서 어려움을 가지고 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자기 주장들이 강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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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자기의 뭔가를 나서지 않아야 될 사람이 너무 나서.
네.
이래서 많은 어려움을 가져와요. 그런 것 중에 하나를 제가 이 시간에 좀 밝혀서 얘기한다면은, 마치 자기가 기도하고 자기가 응답을 받으면 그게 다인 것 같이 그걸로 통해서 모든 사람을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이게 엄청난 위험한 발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쭉 쳐다보면 좀 미안하지만은 뭐 이성희 변호사를 갖다가 컨택하게 됐던 뭐 이미경 선교사나 이 사람들 많은 얘기를 해왔지만은 이성희 변호사님 선택하는 데까지는 잘한 거예요.
네.
그러나 그것이 그대로다가 그대로 갔다라면은 그러면 이성희 변호사님은 이상은 회장만 살려주는 역할을 했어야 돼요.
네.
중간에 이성희 변호사가 해임을 당함으로 23만 명들을 갖다 살리는 줄 방향이 전환이 됐지.
네. 잘 된 일이네요.
그렇게 전환이 된 거지. 이걸 이해하지 않고 지금도 내가 이성희 변호사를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그대로 할 경우 같으면 우리 편에 서 있으면 안 돼. 이성희 변호사는.
그렇네요.
이상은이를 갖다가 이제 이상은 전 회장을 살리는 이쪽으로 다 가버려야 돼. 이러면 어떤 결과가 될까요?
아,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선택 하나 잘한 것 때문에 전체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거야.
아멘.
엄청난 위험을 발생을 하는 거예요.
아멘.
해임된 게 신의 한 수네요.
예. 그렇지. 이렇게 들어온 게 그런 걸로 좀 참고를 해야지. 그거 하나로 다 모든 걸 다 막 밀어가려니까 이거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래고 또 하나 또 얘기 드리려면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플랫폼장님들.
네.
그리고 또 이게 뭐냐면 똑같아요. 여기 저기 앞서서 얘기했다고 열심히 뛴다고 하는 이런 분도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자기 목소리 크게 내지 마세요.
네.
큰일 나.
아, 네.
왜냐하면은 앞에 때 뛰서 이런 분들이요. 진짜 자기 원금에 몇십 배씩 받아간 사람이 뛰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그런 사람이 뭐가 그렇게 목소리가 커져야 돼요?
돈을
거기에 무슨 놈의 자기 이렇게 돼요? 심지어 내가 이런 얘기하면 뭐라 하지만은 이게 요번에 뭐 5월 달서부터 시작해서 세금 1억대 냉기 받아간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이상헌 회장하고 같이 이거 얘 갖고 고발 들어가면 자기들도 저기 금수대 조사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말이야 그냥 뭐 자기들이 엄청난 뭐 여기에 발전위원회 뭐 신탁위원회 여기 와서 진짜 목소리 낼 수 있으려면 자기가 낸 출자금을 다 회수하지 못한 사람,
세금을 1억대 냈어요?
아,
이런 사람들 실제 목소리가 나와야지.
예,
뭐 10배로 20배로 이렇게 받았던 이런 사람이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져야 돼요? 자기 주제도 파악 못하고 너무 자기 목소리 크게 내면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래 놓고 이성희 변호사를 갖다 압력을 가해버리고 신탁위원이 누구누구냐, 이거 신탁사전에 저기 했던 게 뭐냐, 이런 데 너무 깊이 파고들어서 간섭하려고 하는 거, 이거 역시 또 다른 신탁 여기 뭐 시더스 신탁을 엄청나게 어렵게 만드는 이런 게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하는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말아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제가 그런 것 때문에 목소리가 높아지는 거예요. 조용히 할 사람이 너무 설쳐. 잠잠하게 있어야 될 게 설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엄청나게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데 무슨 뭐 생일 잔치를 그렇게 푸짐하게 해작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한마디 얘기, 정신 차려야 될 일인데 이거 얘기 때문에 엄청나게 제가 또 시끄러웠잖아요.
예, 예, 아멘.
그리고 앞에서는 갖다가 호호해갖고 다 화평한 거 뒤에서 호박씨 까는 소리하고 무슨 사기치는 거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무슨 자기들 패거리끼리 해갖고 막 가족이기 때문에 막 이래버리고, 아, 이게 친구라 해서 이래버리고, 이웃이라고 해. 여기에 공과 사를 구분할 줄 모르는 이런 패가리 카라테가 같은 이런 영향은 사단의 역사라고 봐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에 더 강하게 이렇게 할 필요성이 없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잠깐 드리게 됐습니다만은 오늘 금요일 저녁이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잠깐 우리가 이렇게 교회 차원에서 우리가 다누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좀 기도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멘. 예. 예.
오늘 아침에 제가 방송한 걸 보면 알겠지만은 KTN에 방송하지 못하게 된 이유도 설명했고, 그 다음에 광주 여기 집회를 했는데 거기에도 또 놓고 기도를 했어요.
네.
예, 아멘.
그럼 일단은 하나도 정상화야. 두 번째도 정상화야. 지금은 마음을 뜻을 먹고 마음을 먹어와갖고 내 목소리를 낼 때가 아니야.
아멘.
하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계획을 놓고 시더스 신탁이 여기 건강해서 건강해야지 일이 잘 되고 일이 잘 돼야지 돈을 벌고 돈을 벌어야지 나눠줄 게 만들어질 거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여기에다 힘을 실어야지 기운 빼고 아주 뭐 세가지하고 뭘 이런 거 하면은 그거야말로 마귀의 심부름하는 거예요.
아멘.
마귀가 뭐냐? 뜻 자체가 디아볼로서 이간자 분리자예요.
아멘.
그리고 사단의 뜻 자체가 대적자예요, 반역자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뒤에서 이렇게 하는 게 사단의 역사예요. 이간 분리시키는 마귀 역사예요. 그 작은 욕심내는 게 귀신의 역사예요. 이 증상에 따라서 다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영적 세계의 눈이 어두우면은 자칫하면 마귀 심부름하고 사단이 심부름하고 그리고 욕심내는 게 귀신 심부름하고 사람 스트레스에서 질병 심부름하고 그리고 이게 나가는 거 쳐다보면 부드럽고 우아하고 막 이런 얘기해서 쾌락에 빠지게 만들었다가 집중하다가 집착하다가 중독에 빠져들어서 자살과 살인을 끌고 가는 게 악마의 역사인 거예요.
아멘.
그리고 끝없이 인간을 갖다가 멸망의 틀을 만들어 놓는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이런 게 재앙을 불러들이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들이 활동하는 거 하나하나도 제대로 보지도 못하는 눈을 가지고 다양하게 너무 많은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시끄럽고 어렵습니다만은 이거 역시 시더스 정상을 하고 생기공화국을 세워가는데 일꾼으로 훈련되고 세워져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